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우종합건설 이재강 대표입니다.
네, 청우종합건설 건축 매니저 육건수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회사의 청우종합건설만의 시공 기준 바로 단단 화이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단단 화이보, 이름이 좀 특이한데요. 대표님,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
단단 화이보란 이제 기초 부분에 저희가 단열재를 시공한다 해서 단, 그 다음에 스터드 부분에 수성 연질폼을 시공한다 해서 단, 그 다음에 난방 부분에 파스너를 시공한다 해서 화, 급수 이중 배관의 이, 그 다음에 하자 담보기간에 보가 되겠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어쨌든 이 단단 화이보라는 게 단열재, 단열재, 그리고 이제 난방에 대한, 예, 그리고 이제 급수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하자 담보 책임 기간, 다섯 가지 항목인 거네요.
난방, 예, 급수 이, 하자 담보기간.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의미하는 파이브의 어감을 살려서 단단 화이보가 된 거네요.
파이브, 예, 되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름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저희가 총 다섯 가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그 하나하나 살펴보러 가보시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가보시죠.
네. 가시죠.
네.
네, 대표님, 저희가 지금 이 단단 화이보 중에 첫 번째 단을 설명드리러 온 거잖아요.
네. 네. 예.
예, 기초 측면 단열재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그 기초 측면 단열재에 들어가는 그 자재인 거죠?
네, 맞습니다. 단단 화이보의 단, 저희가 오십 밀리미터 이피에스를 기초 부분에 이렇게 화선을 통해서 설치하는 방식을 저희가 적용을 했기 때문에 저희 청우종합건설만의 단이 되겠습니다.
음, 측면에 단열재를 시공하게 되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땅에서 올라오는 습이나 아니면 또 열을 많이 얘가 커버해 주기 때문에 단열 효과가 많이 좋죠.
일반적으로 기초를 치게 되면은 기초 부분이 땅 밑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흙이랑 맞닿게 되는데 그 맞닿는 부분에 이렇게 보강재를 대줌으로써 그 기능을 좀 더 보완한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겨울에 추울 때 땅도 많이 얼게 되죠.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가 얼게 되는데 이렇게 이피에스를 시공을 하면 바깥에서 들어오는 찬 냉기를 커버시켜 주죠.
음,
그래서 집이 보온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게 됩니다.
음. 아, 차가운 공기 자체를 막아주다 보니까 난방 효율도 좋아지고 결과적으로 난방 비용까지도 절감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집이 따뜻한 집이 더 되겠죠.
네, 굉장히 좋은 시공 방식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저희가 두 번째, 예, 단단 화이보의 두 번째 단인 예, 스터드 단열재도 알아보러 함께 가시죠.
가시죠.
네, 대표님, 저희가 이 두 번째 단을 소개하러 왔는데 정말 먼 거리를 이동해서 왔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아주 멀죠?
네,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 먼 거리 한번 체험하러 꼭 한번 와주시고요.
예.
네, 두 번째 단단 화이보의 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열재인데 이번에는 이제 스터드 단열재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스터드 단열재의 장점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업체들이나 그런 데는 다 이렇게 insulation을 사용을 해서 많이 시공들 하죠.
네.
근데 저희 청우조공학건설은 스터드 부분에 수정 연질폼을 시공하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수정 연질폼은, 어, 이 insulation과 틀리게 밀착성도 뛰어나고 단열 효과도 정말 우수하죠.
네. 음.
습기에도 강하고 내구성도 좋고요. insulation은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처짐 현상이 발생한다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런 수정 연질폼을 시공을 하시게 되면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음, 물론 이제 insulation도 시공하실 때 이렇게 날개 부분을 펴서 스터드에 고정을 해주시면은 그런 처짐 현상을 막을 수 있고, 예, 그리고 전혀 문제 없는 기능도 좋은 상, 어, 제품이지만 이 연질폼이라는 게 당연히 비용이 좀 추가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기능적에서는 조금 더 보완이 되는 자재라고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틈에 전혀 틈이 안 생기게끔 기밀성을 좀 확보해 주기도 하고 끝까지 꽉 채워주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결로 현상도 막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대부분 이제 선택을 많이 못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이 비용적인 부분이 추가되는 부분인데, 저희는 이 단단화이보가 기본 시공으로 적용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냥 준다는 거죠?
그쵸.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장점을 더 부각시킬 수 있고 더 혜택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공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세 번째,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빠르네요. 단단화이보의 화 확인하러 가시죠.
가시죠.
어, 대표님, 벌써 세 번째 예, 공법에 대해서 저희 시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단단 화이보 중에 화, 예, 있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예. 화가 되겠습니다. 예.
어, 지금 화나신 건 아니죠?
아니죠. <laughs> 화가 안 나서 화입니다. 예.
<laughs> 네, 화스너에 대해서 좀 시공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이 부분이 공구리 부분이 되겠고, 이제 이 부분이 저희가 시공하는 이피에스가 되겠습니다. 아, 난방 배관을 하고요. 저희가 이제 엑셀을 깐다고 표현을 하죠. 근데 차광망을 설치하는 방식을 많이들 사용했고요.
네. 음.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데가 많은데요. 차광망을 까는 이유가 급수 난방 배관에는 물이 들어가기 전에는 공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뜨는 현상이 발생이 되거든요.
네.
저희가 몰탈이라는 레미콘을 부었을 때, 그래서 그 뜨지 말라고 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차광망을 설치를 하는데, 이 차광망을 설치를 하게 되면 뭉치는 부분에 그 몰탈이 잘 스미지가 않아서 나중에 그 부분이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그리고 따뜻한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수격작용이 발생이 돼서 가끔 소리가 나는 경우가 발생이 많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차광망 설치를 하지 않고 이 화스너를 통해서 와이어 메쉬 깔고 난방을 엑셀 파이프를 깔고 그걸 완전히 이 공구리하고 밀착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뜨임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차광망을 시공하지 않기 때문에 더 따뜻하죠. 더 열전달이 빨리 되니까.
그러면 뜨는 현상 자체를 더 막아주기 때문에, 예, 거기 생기는 유격이라든지 그런 것도 막아주고, 밀착이 더 잘 돼 있으면 그만큼 난방 효율을 더 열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생기는 공법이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이 또한 굉장히 좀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예, 네 번째 단단 화이보의 이, 이 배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예. 가시죠.
네, 어느덧 네 번째 <laughs> 소개인데 저희가 이제 단단 화이보 중에 이, 네, 이중 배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이입니다.
네, 대표님, 이중 배관이 필요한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예, 이제 이중 배관 저희가 여기 실제로 설치해 놓은 걸 보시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단단 화이보의 이 이중 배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세면기라고 저희가 가정을 했을 때 빨간 건 온수가 되겠고 파란 건 냉수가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 빨간 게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냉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서 각 방, 각 라인마다 하나씩 하나씩 바로바로 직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하자가 생기거나 누수가 발생됐을 때 요것만 분리해서 뽑아내면 뽑혀서, 어, 에이에스도 용이, 용이하고, 예, 누수 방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죠.
음. 맞아요. 이 수도가 중요한 게 왜 물 새는 거 솔직히 하자가 생기는 순간 흔히들 말씀하시는 게 집 전체 다 뜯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정도로 굉장히 큰 공사가 되는데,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회색으로 된 배관 라인과 말씀하신 온수 냉수로 된 배관 라인, 이중으로 된 배관이 있다 보니까 이 겉에 있는 배관이 속에 들어가는 물줄기 배관을 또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물이 혹시라도 샌다 하더라도 표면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 관 안에 물이 갇혀 있기 때문에 물이 외부로 새지 않고 유지보수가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상당히 좀 중요한 공사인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거죠.
네,
제일 좋은 거는 물이 안 새는 게 중요하고요.
그쵸.
만약에 저희도 혹시 모르는 누수에 이렇게 대처가 빨리 되고 에이에스가 용이하도록 시공하는 방법이 또 중요하겠죠.
네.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안 새게 공사하는 게 중요하지만 만에 하나에 대비하기 위한 그 대비책으로는 정말 이만큼 안심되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다시 일어나실까요?
자,
네. 아, 대표님, 이, 벌써 마지막 단단화이보의 마지막을 소개할 시간입니다.
예. 예, 단단하고요.
마지막 단단화이보의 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예, 보.
네.
마지막 보는 하자 담보 책임 기간에 대해서 봅니다.
네. 음,
저희 청우종합건설은 기초와 골조는 오 년, 창호지붕 방수 마감재 설비는 전기는 이 년, 아. 이렇게 하자 담보 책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집을 잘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짓고 나서 계속 믿고 맡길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예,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 하자담보 기간 오 년, 예, 상당히 좋은 기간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섯 가지 단단 화이보는 저희 청우종합건설만의 차별된 시공 전략입니다.
다른 업체랑 비교해 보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고요.
당연하죠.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굉장히 넓은 쇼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쇼룸 직접 찾아오시면 저희가 말씀드린 이 단단 화이보의 내용뿐만 아니라 다른 부자재도 직접 눈으로 보시고 만져보시고 다 체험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많이들 오세요.
<laughs> 예, 건축을 준비 중이시라면 저희 청우종합건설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주시고 유튜브 영상 댓글로도 상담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어, 방문 상담도 가능하고 저희 쪽 예약하셔서 오셔서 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전화 문의도 많이 주세요. 대표님 전화번호 한번 알려주시죠.
일육육 공사팔사입니다.
네, 꼭 전화 주시고요.
네.
대표님, 그리고 아쉬운데 혹시 예, 저희 영상을 보시는 예비 건축주님들께 이 단단화이보의 혜택 말고 추가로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네. 네. 예. 단단화이보도 큰, <laughs> 큰 건데, 저기 한 가지 더, 만약 저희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단단화이보 각입니다.
<laughs> 각.
각.
네.
각방 온도 조절의 각입니다. 예.
아.
요즘 많은 새로 짓는 아파트에서 다 아, 시공하고 있는 방마다 온도를 조정할 수 있는 그 각방, 아니, 온도 조절기가 단단 화이보 플러스 각 이렇게 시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럼 총 여섯 가지 혜택을 드리는 거네요.
그렇죠.
<laughs> 대표님 괜찮으시겠습니까?
휘청거립니다. 아, 예.
<laughs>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소식으로 좋은 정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다 퍼준다. 힘들다.
제가 밥 덜 먹을게요. <laughs>
진짜 많이 퍼주는 거야.
아, 그쵸.